자, 이제 우리 포트 이야기 합시다. 무슨 이유 때문에 내가 이 종목을 사야 되는지, 그치? 모베이스전자, 한스바이오, 한스바이오매드, 경동나비엔, 이거는 여러 번 했어, 그치? 그 중에 모베이스만, 사실 한스는 우리가 이 자리에서 산 거고, 그치? 급등하고 산 이유가 명확했어, 그렇지? 고점 뚫었다, 사도 된다, 그치? 경동도 마찬가지였고, 그치? 경동도 이 자리에서 고점 뚫었다, 전고점 뚫었으니 가자 해서 산 거야. 근데 반대로 모베이스는 눌렸으니까 들어가자. 그리고 못 가도 여기까지는 실적 시즌이니까 한번 터치하지 않겠냐. 그래도 올라가면 삼십 퍼센트 이상은 먹는다. 그래서 안전빵으로 가도 될 만한 거니까 들어가자는 거였지. 모베이스 뭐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여기서 종가 기준으로 전고점을 뚫어서 이제 갈 것 같아. <clears throat> 근데 일단 삼천 원 넘어가면, 삼천 원 되면 챙겨. 얘기했지. 장이 변동성이 심할 거야. 또 종목마다 옮기는 것도 심할 거니까 줄 때는 일단 반 챙겨. 그리고 웨이버스, 웨이버스도 마찬가지인데 당연히 어제 급등했으면 조정 주고 내일까지 조정이면, 사실 내일도 오늘처럼 뭐 사, 오 퍼센트 떨어지면 <clears throat> 내일 종가에 없는 사람 베팅해도 돼. 기사님은 정말 얘 이거 뭐냐? 아, 계속 급등했다 밀었다, 급등했다 밀었다, 시초가에서 미는데 나가란 뜻인데 나가지 말자. 알았지? 오히려 시초가에 갭을 밀잖아. 이럴 때 예를 들면 시초가에 마이너스 삼, 사 퍼센트 되잖아. 그럼 그때 들어가도 돼. 다산도 조정받고 있는데 좀 더 떨어지면 오히려 한 번 더 물타서 갈 수 있을 만큼 괜찮은 것 같고, 오늘 희토류들이 조금씩 움직였더라고. 사실 내가 희토류 중에 동국 알엔에스랑 노바텍이랑 사실 실적과 연관될 수 있는 애들은 걔 둘이라고 했잖아. 기업도 다 좋고. 근데 다산은 어차피 테마로 들어간 거라 얘네들 여기서 돈 쳐 박아놨는데 손해보고 나가겠어? 절대 그럴 일 없다라는 거지. 그리고 카페 이십사는, 카페 이십사는 적은 이슈가 아니라 그랬잖아. 나는 오늘 되게 좋은 게, 나는 내일도 사도 된다고 생각해. 오늘 종가에 사도 된다고 생각하는 게, 내가 사실 얘가 눌려준 건 정말 thank you라고 했잖아. 이슈가 사실 여기서부터 터져가지고 말아 올렸을 때 사실 내가 좀 더 열심히 일했다면 우리는 이날 샀었어야 돼. 그치? 얘들아, 우리 스타일이 딱 이날 사든가 아니면 시초가에 급등하면 갭 띄우면 여기서 들어가자. 내일 시초가에 들어간다. 뭐 이런 식이 됐었어야 돼. 근데 못 샀으니까 이날 상한가 가고, 아 그럼 구경해야지 남 먹는 거. 그치? 구경했는데 감사하게도 떨어져 줬잖아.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 된다는 거지. 얘는 이슈가 작은 게 아니야. 그리고 내가 카페이십사 분석도 써놨지만 카페이십사가 어디 어중이 떠중이 기업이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거래량 터진 거 내가 말했지. 창사 이래 가장 큰 거래량이 터졌어. 바닥에. 사야 돼, 안 사야 돼? 왜 안 사 이거를? 그리고 신스틸도 말했지. 얘도 바닥에서 터진 거래량이고 얘 이렇게 하다 끝나겠니? 뭐 뭔 차트랑 비슷해 보여. 경동 올리고 횡보 올리고 횡보 올리고 횡보, 한스 올리고 횡보 올리고 횡보 올... 얘는 계속 올려버렸네. 사지 못하게 만들어줬네 한스는. 그래 내가 그랬잖아. 한스나 경동이나 이런 거 팔면 다시 못 산다고. 여기서 사지겠냐? 팔지 말했지. 이 반 정도 익절하는 거는 언제든 오라. 에이치비솔루션은 무중 이슈가 됐는데 생각만큼 안 가네. 근데 얘 급등하면 팔아. 알았지? 이십 퍼센트 정도 되면 지금 만 구천오백 원이니까 한 이만 천 원? 이만 천 원 넘어가면 십오 퍼센트 근방에선 반 익절해. 그리고 아예 넘어가가지고 상한가 갈 것 같으면 아예 홀딩하고. 그리고 우리가 단톡방에 이거 따라 들어간 거 칩셋 미디어는 하루 종일 가만히 있다가 종가에 미친 듯이 쌌어. 그치? 어, 분봉 보면 종가에 쌌거든? 하루 종일 아무 짓도 안 하다 보니까 갑자기 종가에 쌌는데 종가에서 동시호가 구간에서 거의 천 원이 올랐더라고. 그래서 내일 아침에 내 생각에 내일 아침에 쏠 것 같거든? 안 쏘면 팔지 말고 내일 아침에 쏘면 반은 팔아. 알았지? 나도 졸라 많이 샀다니까.